안녕하세요. 저희는 나입니다.
론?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이제 나보다 이 인사의 텐션이 높아.
아니, 오늘 기분이 좋아요.
어, 왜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 매장에 놀러와서 이미 나는 쇼핑할 걸 정하고 왔기 때문에.
오. 아, 여기가 어딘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한남동에 위치한 토마스모어 매장입니다. 제가 이 앞에 골목을 되게 자주 왔다 갔다 했는데 시장 조사할 때 토마스모어 매장이 이 층에 있는 걸 몰랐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검색을 해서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음. 그 딱 들어오자마자 이전에 왔던 샵이랑 좀 달라요. 내가 접근하기 좋은 그런 느낌이 뿜뿜 느껴져요.
그래요? 어, 색감을 굉장히 잘 쓰는 걸로 유명하고 약간 트렌디하면서도 기본적인 아이템들 위주로 구성을 하고 있어서 주변에 디자이너들이 너무 많이 입어요.
어, 그쵸? 기본. 음? 맞습니다. 네. 어, 음, 네.
외국 브랜드야 옷이 되게 좋아 보인다고 물어봤더니 국내 브랜드라는 거고 가격을 듣고 또 한 번 놀랐잖아요.
오, 네.
가격이 굉장히 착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네, 토마스모어 하면은 가장 유명한 게 요 고래.
오. 검은 고래? 이거 무슨 고래예요?
귀여, 귀여운 고래, 시원한 고래 프린트가 되어 있는 티가 있고, 제가 잘 몰랐던 상품들도 있더라고요.
음. 네. 아하!
아하, 아하!
아하! 어, 아주 아찔하게 방송을 해주시네요.
아, 네네. 나일론 가방 같은 것도 너무 괜찮죠.
우와.
여기 이렇게 프린트가 되어 있고, 여행 갈 때 여권이랑 동전 지갑이랑 핸드폰 이럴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약간 간단한 거. 예. 너무 잘 어울려요.
그쵸?
예.
여름여름한 요런, 네, 이런 스트라이프 티셔츠도 있고, 와서 또 발견한 아이템이 요 아이템이에요.
블루 스트라이프. 음. 지금 여기서부터 하나부터 열까지 다 보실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니, 다 안 볼 거예요. 다 안 볼 거예요.
네.
모자예요. 제가 좀 이따가 써서 보여드릴 건데 핏이 너무 귀여워요.
그래요? 써보셨어요?
네, 뒤가 또 가죽으로 돼 있어.
걸어놓으면? 어, 귀엽다. 색감이 예쁘다.
가죽으로, 네, 색감이 이쁘죠.
네.
저 머리가 굉장히 큰 편이거든요.
네.
마지막 구멍에 끼우니까 제 머리에 너무 잘 맞아요, 핏이.
앞에가 되게 흐물렁흐물렁 하잖아요.
네.
전에 테이크아이비에서 봤던 검정 색깔 그 모자 기억하세요?
아, 그거랑 다릅니다.
아, 그거잖아요.
핏이 얘는 너무 이뻐요.
어, 너무 예뻐요.
너무 이쁘고, 제가 요즘 핑크 모자를 찾고 있었는데 딱 찾았잖아요.
응.
고, 고곰에서 집에 돌아가자마자 구입할 생각입니다.
어, 웬열. 아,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다 팔리고 블루 칼라만 지금 매장에 있다고 그래요.
어. 네. 여기에서만 옷을 다 골라서 세트로 가져가도 그냥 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게끔 네, 코디가 되어 있어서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냥 여기 와가지고 이거 한 묶음 가져가셔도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코디가 이렇게 딱 돼 있어. 네.
그래서 론님이 오늘 통장이 될 것 같다고. 통장.
아, 이 정도로 통장 안 되죠.
통장. 아우, 능력자.
<laughs> 네.
네.
뭐 여기 뭐 행거 다 주세요 막 이래도 돼.
<laughs> 오, 대박.
아니 아니 아니.
아, 저는 이것도 너무 귀여웠어요. 옐로우 옐로우. 이게 뭔가 맞춰 입는 것 같은. 내가 입어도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딱 초여름이나 봄에 반바지에다가 얇은 니트 같은 거 입어도 굉장히 멋스럽잖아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해가지고 이런 것도 입어줘야 됩니다.
음, 맞습니다. 여름 니트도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이나 다 착용을 많이 하고 계셔서 이렇게 구멍이 송송 뚫린 스타일이나 이렇게 얇은 니트.
음. 오, 맞아요. 저 궁금한 게 이런 것도 남성분들이 착용을 하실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럼 어떻게 입어야 돼요?
안에 티셔츠를 받쳐 입고 입죠. 그냥 입으시는 분도 <laughs> 계시겠죠?
네?
저는 그런 분들이랑은 친하지 않아서.
니트 나시 하면 요즘에 되게 너무 타이트하고 짧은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편안한 느낌, 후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요거 조금 사고 싶은데 제 팔뚝 때문에.
음, 어? 아니, 나실님이 팔뚝 얘기를 하면 도대체 제 팔뚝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그리고 여름 하면 또 오픈카라 셔츠를 우리 또 왜 홈쇼핑 모드에서 오픈카라 셔츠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다음 존으로 가보시죠. 여기는 조금 깔끔한 느낌? 그러니까. 네, 한 장 구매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laughs> 네.
굉장히 깔끔한 느낌의 two pocket 오픈카라 셔츠 괜찮은 것 같고요. 닫고 입으셔도 되는데 안에 티셔츠 한 장 입으시고 약간 전체를 오픈해서 입으셔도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음? 음. 네. 요즘에 이렇게 반팔로 된 박시한 느낌의 셔츠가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왜 그럴까요?
맞아요. 유행이니까요. 예전에는 아우터 안에 입는 이너로서만 셔츠를 많이 입었는데 간절기에 약간 아우터 대용으로 이용을 많이 하면서 좀 더 활용도가 많이 높아졌어요.
그렇죠. 네. 음. 음.
그래서 반팔 셔츠 같은 경우도 이너 개념으로 접근하기보다는 반팔 티셔츠 밖에 살짝 걸치는 아우터 개념으로 try 해보시면 좋습니다.
어. 아우터? 오. 음. 그렇죠.
이렇게 약간 긴 바지에다가 같이 입으시면 좋아요.
음. 바지.
반바지.
반바지가 좀 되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디자인이.
그러네요. 네, 기장감이 그렇게 길지 않고 통이 넓어서 요즘 딱 어울리는, 제가 입은 반바지랑 약간 비슷한 그런 실루엣이 나올 것 같아요.
음. 네. 음. 어울리는. 맞아요, 맞아요.
통이 넓고 짧은 반바지.
음. 여자들도 입을 수 있게끔 사이즈가 나올까요?
네, 보통 토마스모어의 모든 아이템들이 거의 남녀 공용이에요.
공용이어서?
네, 아까 말씀드린 오픈카라 셔츠가 여름스러운 잔체크 그리고 스트라이프, 여름에 입으면 딱 시원할 것 같은 느낌이죠.
오. 그러니까 여기 화이트 팬츠라든지 이런 거 뭐.
맞아요. 화이트 팬츠에 입으시면 귀엽고 약간 성숙한 느낌도 있고 댄디한 느낌도 있고.
네. 음. 솔직히 뭐 어떻게 연출하냐에 따라 다르겠죠.
아, 네, 요 바지도 주목해 주셔야 될 게 편안한 고무줄 밴딩으로 된 이지 쇼츠라고 해야 되나요?
음. 오, 네. 네.
턱이 하나씩 잡혀 있으면서 와이드한 핏으로 나온 긴 바지, 그리고 와이드한 핏으로 나온 반바지, 이런 것도 요즘 많이들 입으세요.
음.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요즘 편안함과 함께 정갈한 느낌 들어가지고 회사 다닐 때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
맞습니다. 그리고 소재 자체가 반가운 게 이제 한동안 한국이나 패션 시장에서 잘 안 보였던 소재예요.
음.
예전에 많이 유행을 했던 엠피씨라는 소재인데 나일론이랑 폴리랑 코튼이랑 이렇게 세 가지를 합친 소재인데, 이 소재의 이제 장점이 뭐냐면 코튼의 터치감도 있고 나일론의 약간 그런 단단한 감도 있으면서 폴리의 약간 광택감도 가지고 있어서 스웨이드처럼 살짝의 광택감과 기모감과 이런 터, 터치감을 가지고 있어서 한국 분들이 예전에 굉장히 좋아하셨던 소재예요.
오. 네. 음. 아, 맞아. 네. 보들보들한 느낌? 음.
근데 이게 약간 이제 레트로 붐 타고 부활한 것 같아서 반가운 소재입니다.
음. 론님이 되게 좋아할 만한 핏이에요.
어, 맞습니다.
나는 요게 더 좋아. 반바지 스타일. 음.
셔츠가 칼라웨이가 너무 이쁘게 걸려있는데 토마스모어의 시그니처 상품이에요.
맞아, 맞아.
사실 오늘 제가 구입하려고 했던 상품도 이 상품이고, 페이퍼 셔츠라고 하는데 소재 자체가 보시면 어?
오. 네. 컬러요. 핑크 컬러?
딱 맞추셨어요.
어, 진짜? 어, 핑크에 빠지셨네.
요, 저 요즘 약간 핑크 너무 좋아서 핑크 아이템 찾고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대박. 잘 어울려, 봐봐.
<laughs> 봐봐.
약간 딸기 아이스크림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요?
잘 어울려. 딸기 우유색.
딸기 우유 색깔.
음. 음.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papery한 감촉이 있어요.
어, 그러네요. 저는 이런 라일락 컬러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요새 약간 이런 연보라도 인기 색깔이야.
이런 컬러. 맞아.
거울에 사실 한 번씩 다 대봤어요. 어떤 색깔이 저한테 어울릴까 하고.
아, 진짜? <laughs> 어, 깜짝이야, 네.
근데 라임색이잖아요.
오, 연두 라임 같은 거.
연두 라임.
어.
요 컬러는 좀 힘들겠다 했는데 막상 또 대보니까 어울리고 되게 산뜻하더라고요.
어, 잘 어울려요. 어. 개구쟁이 남동생 같은 느낌이랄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칼라 셔츠가 잘 안 나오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런데 가격이 너무 착해. 오만 구천칠백 원이에요.
오, 영와 짱이다.
그러니까 저처럼 이제 덩치가 있으신 분들한테 희소식은 제일 큰 엑스라지 사이즈를 사면 저한테 맞는 사이즈입니다.
음. 어, 아까 착용해보셨어요?
아니요. 전 제 치수를 아니까.
아, 실수를 하니까.
네, 저한테 맞는 사이즈고 슬림하신 분들도 넉넉한 오버사이즈로 입으시면 굉장히 이쁜 실루엣이 나올 것 같고, 여름 같은 때는 이렇게 약간 roll up 해가지고 입으면 이쁠 것 같아요.
아, 아. 오. 맞아, 맞아. 오, 네. 우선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색감이 너무 이쁘죠?
어.
선택의 폭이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다른 셔츠고, 맞아요.
이거 다른 셔츠. 디자인 좀 다르구나.
이렇게 약간 two pocket이 있는 건데 요 디자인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포켓.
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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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이 칼라는 이쪽에 또 없는 colorway라서 고려해 볼 수 있는.
어, 고려해볼 수 있네요.
여기도 한번, 여기도 한번 보죠.
여기, 여기. 메인 상품인 것 같아요.
토마스 모어의 이 상품을 빼면 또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soccer 티셔츠인데 스페인에 있는 축구복에서 영감을 받으셨다고 해요.
아, 딱 그래 보이네. 폴로.
번호랑 이름들이 다 약간 스페인 이름들이야.
아델라 파블로. 네.
겨울에는 맨투맨이랑 뭐 후드티로도 나오고 여름에는 이렇게 반팔티로도 나와서 제 주변에 너무 많이 입고 다녀요, 이거.
음. 오. 아, 이거를?
네. 스크린 프린트로 되어 있어서 지금 개체마다 조금 프린트가 각각이 다르고 핸드 프린팅의 맛을 느낄 수가 있어서 굉장히 유니크한 아이템입니다.
네. 다 다르군요. 오. 음.
여름에 이런 약간 숫자티 같은 거 그냥 귀엽게 입으면은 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편안하게. 어, 어, 어. 네.
그리고 약간 셔츠 같은데 안에도 물론 무지티를 입으셔도 되지만 이렇게 살짝 글씨가 있는 티셔츠를 약간 무심하게 입으셔도 괜찮습니다.
아. 네. 보이게끔. 음.
너무 막 코디 안 맞춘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음. 아, 네.
이 나일론 팬츠는 사실 브랜드마다 다 있는데 토마스 모어의 특징이라고 하면 약간 색감.
색감이 되게 다채로워서.
색감이 다채롭고, 지금 뭐 하나 보여드릴까요?
음.
약간 이런 느낌? 안에 메쉬 속옷이 있어서 수영복으로도 입으실 수가 있고 평소에 그냥 외출복으로도 입으실 수가 있어요.
어! 아우. 네.
뒷주머니 지퍼에 풀러가 있는 게 굉장히 포인트입니다.
어. 아니에요? 메쉬 소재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팬티인데요?
아, 메쉬 빤쭈예요?
네, 메쉬 팬츠입니다, 이거.
<laughs> 아, 그래요?
네, 왜냐면은 그렇죠.
그럼 안 입어요, 속옷을 여기? 충격적이야.
아, 물론 그냥 길거리에서 입을 때는 팬티를 입고 이렇게 입겠지만 물론 안 입으셔도 돼요.
네.
안 입으셔도 되는데 어떤 불상사가 생길지 모르잖아요. 아, 남자 수영복을 보신 적이 없구나.
그쵸. 저는 그냥 바지가 올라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용도인가.
어, 아닙니다. 안에 만약에 면으로 된 속옷을 입게 되면은 속옷 자체가 물을 너무 많이 머금기 때문에 무거워져서 이제 벗겨지죠.
네. 그래서 벗겨져요? 응, 응.
메쉬 속옷을 입으면 물이 잘 빠지고, 또 속옷이 필요한 이유는 담아놓을 게 있잖아요.
네, 어쨌든 아까 나실 오셔서 이거부터 딱 픽하셨었는데 여자친구는 딱 이 니트 입고 남자친구는 이렇게 딱 입고 데이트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응. 어, 맞아, 난 이거부터. 응. 오, 그러니까 데이트.
그쵸?
응, 귀엽다. 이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오, 이것도 어울려. 다 매치할 수 있는 colorway들이 같이 있어가지고 아주 좋네요.
그러니까요. 남녀 커플이 오셔서 데이트하시면서 쇼핑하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요.
왜냐면은 커플룩을 비싼 옷으로 사기에는 부담스러운데 이쁜 옷을 적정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면은 되게 즐거운 데이트가 될 것 같아요.
부담스럽죠? 어. 음. 오, 맞습니다. 그리고 전 이 존이 좀 마음에 들었어요.
이 존이 고급스럽죠, 컬러감이.
네, 좀 이렇게 earthy한 그런 컬러에 컬러에 어, earthy한 컬러에 이 여성분들이 좀 이렇게 많이 좀 고급스럽게 입고 다니는 느낌의.
아, earthy한 키스에 의해서 earthy한 <laughs> 혓바닥이 잘리겠어. 네, 칼라 코디를 해놓으신 게 너무 고급스러운 게 이런 코디도 너무 이쁘고.
어, 그러니까 브릭 컬러. 음, 맞아요. 어떡하면 좋아. 다 사고 싶은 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어떡하... 그러니까 다 사시면 돼요.
네? <laughs> 그쵸.
여름엔 또 린넨 셔츠를 빼놓을 수가 없죠.
빼놓을 수 없죠.
남성분들이 이렇게 같이 입어도 너무 이쁘다.
맞습니다. 예쁘다. 음, 남성분이 입어도 예쁜데 여성분이 입어도 다 예쁜 코디여가지고 이것저것 다 같이 입어도 좋을 것 같아.
어, 맞아요. 그렇죠.
음.
요새 또 인기템으로 빼놓을 수 없는 거, 크림진이랑 연청진, 트렌디한 아이템이 이렇게 딱딱 박혀 있어서 너무 구매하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
수상한? 네. 음. 네. 음.
이런 색 반바지도 사실 찾아보기 되게 힘든 컬러인데 여성분들 이렇게 약간 연노랑 나시에 입으셔도 너무 이쁘고,
어, 너무 귀여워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여름에 비 많이 온다고 하잖아요.
네, 너무 귀엽겠다.
장화 같은 거 신고 이거 딱 입고 다 이 레인코트 같은 거 딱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너무 귀엽겠다. 그렇죠?
어떻게 내가 하나 구매해야겠다. 나는 날씨를 하니까. <laughs> 어, 아, 여기 조금 이제 조금 더 편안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귀여울 것 같아요. 요건 브라운 컬러 반바지에 또 약간 요렇게. 너무 좋은 게 아이템들끼리 mix and match를 하기에 칼라 플레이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코디가 약간 힘드신 분들도 와서 걸려있는 대로 정석대로 해도 되고 내 마음에 드는 걸 약간 조합해 보셔도 되고 칼라 플레이의 재미가 있네요.
어? 네. 네. 음. 데님.
데님 셔츠도 있어.
음. 요즘 데님 셔츠에 데님 바지 입는 분들 너무 많아서 나도 하고 싶다고.
맞아요. 뭐 얇은 데님 셔츠라든지 아니면 샴브레이 셔츠 같은 거 이렇게 연한 칼라, 미들 톤 같은 거 한 장씩 간절기에 가지고 계시면 여름철까지 굉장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네. 네. 고 음.
청잠바 대신에, 청잠바? 옛날 사람이라 데님 자켓 대신에 아우터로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요즘에 데님 자켓보다 이런 셔츠류를 더 많이 아우터로 이용하는 느낌이에요.
오.
네.
어, 나도 이렇게 입고 다니고 싶다. 이렇게.
이쁩니다. 요즘 약간 이렇게 청청으로 입으면 약간 뉴진스 느낌 나잖아요.
그러니까요. 벨트 하나 그냥 심플한 거 하나 해주고 딱.
그러니까 토마스 모어에 심플한 벨트들도 많아요.
아, 그래요? 나 지금 사라는 건가?
어. 지금 매장에는 없는데 홈페이지 보니까 통가죽으로 된 심플한 약간 아워레가시 같은 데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벨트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laughs> 아, 올, 온라인에? 음. 음.
가격대도 괜찮으니까 찾으시는 분들.
살짝 아워레가시에서 더 캐주얼하고 편안한 무드인 것 같긴 해요.
음. 그렇죠.
왜냐면 저런 펀칭이.
예전 예전 아워레가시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굉장히 예쁜 가죽 제품들이 나오더라고요.
음.
포스트맨 백이라고 해서 예전에 미국 우체부들이 들고 다녔던 가죽 가방이 있는데 진짜 리얼 포스트맨 백은 굉장히 크고 무겁고 들고 다니기가 좀 힘들거든요.
오. 크죠? 맞.
근데 그거를 굉장히 모던하게 바꾼 느낌이 있어요.
음. 음.
가로로 긴 스타일이랑 세로로 긴 스타일 두 스타일이 진행이 되고 있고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세로로 긴? 음. 음.
괜찮죠?
어, 괜찮아요.
괜찮죠? 저 거울 한번 보고 싶어요.
이거 엉덩이에 오네. 뒤로 돌리셔보세요. 엉덩이 오지.
남친 룩인데 이 가방을 딱 매니까 약간 센스 있는 남친 룩 그렇지 않아요? 가방, 가방이 잘 담기나요? 이쪽으로 멜 걸 그랬나?
아니요, 예뻐요, 예뻐.
저는 이런 브라운 컬러도 되게 귀여워가지고 살짝 일본 감성이 있는 것 같은 느낌. 네, 그쵸.
일본 감성. 그렇죠.
일본 감성.
일본의 약간 이런 생가죽으로 만든 그런 브랜드들이죠.
네.
약간 슬로우라든지.
뭔가 장인의 느낌이 살짝 들어가지고.
음, 너무 귀엽습니다.
음, 귀여워요.
음.
포인트도 예뻐.
블랙 블랙도 괜찮은데 블랙에 이런 tan 가죽도 컬러가 괜찮게 매칭되는 것 같아요.
음, 예쁘죠? 다양한 소품들이 많네요. 이런 귀여운 미니미니한 지갑들도 있어.
맞아요. 가죽 지갑도 있고 가격이 너무 좋아요. 카드 지갑 같은 경우에는 단돈 이만 원이에요.
음. 선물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선물하기도 너무 좋고,
어, 귀엽다. 갖고 싶은 템들이 많네. <laughs> 네.
아쉽지만 이렇게 또 한 바퀴 돌다 보니까 또 마지막 섹션이 왔어요.
어, 벌써 기본템 중에 기본인 것 같은 느낌 듭니다.
그렇죠.
아하.
토마스 모어에서 판매하고 있는 여름 기본 티셔츠인데 가슴 포켓이 있는 게 있고 그냥 일반 티가 있더라고요.
음. 오.
근데 여기는 일반 티만 있네요. colorway가 너무 이쁘죠.
엄청 다채롭다.
하나만 단독으로 입으셔도 너무 괜찮은 그냥 기본 티고, 셔츠 같은 거랑 같이 코디하셔도 괜찮고.
예쁘다. 음. 네. 얘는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헉, 와, 대박. 너무 저렴해. 이만 오천 원대.
네, 보통은 남성분들이 기본적으로 저처럼 화이트 티셔츠를 많이 받쳐 입으세요.
음. 네, 그쵸.
근데 칼라 셔츠나 다른 셔츠랑 코디를 할 때 이렇게 안에 칼라 티셔츠를 입어주는 것만으로도 조금 약간 다른 감각을 보여주실 수가 있거든요.
음. 더, 더 뭔가 고심해서 입은 것 같은 느낌?
어, 그렇죠. 그렇죠.
오.
근데 집에서는 이 칼라 티셔츠가 저 칼라 셔츠랑 어떻게 맞을지를 사실 상상하기가 좀 힘드니까 매장 오셔서 매치를 해보시면서 세트로 구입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잘 모르죠. 같이 매치를 해보면. 맞습니다. 어쨌든, 네.
그러면은 뭐 옷을 좀 한번 입어볼까요, 저희가?
아, 그럴까요?
네. 저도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아, 오케이. 기다리지 마시고 한번 입어보시죠.
네, 네.
짜잔!
짜잔!
론님이 핑크 색깔 셔츠 입고 싶다고 했는데 제가 말렸어요. <laughs> 이거 입어달라고.
아, 네.
<laughs> 네.
상큼상큼한 라일락 칼라로 약간 커플룩을 맞춰봤는데 저한테도 단추도 잠기는 사이즈인데 저는 일부러 약간 오픈을 한 다음에 롤업을 해서 좀 약간 여름스럽게 입어봤고요.
아, 맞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어, 시원해 보이고 컬러도 너무 잘 받아요, 론님. 음, 음.
그렇죠. 저는 좀 컬러가 잘 받는 편이에요.
오늘은 좀 안 붉으시네요.
<laughs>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주셔가지고 나실님 이렇게 라일락 칼라 니트도 너무 잘 어울리시고.
니트. 어, 니트가 너무 시원하고 편안하고 안 입은 것 같아요.
네.
되게 뭔가 이렇게 가벼워요.
아, 진짜요? 나랑 똑같아.
아, 그래요?
이 셔츠 안 입은 것 같아.
<laughs> 네.
페이퍼 셔츠라고 했는데 터치감뿐만 아니고 원단이 굉장히 가벼워요.
음.
특히나 여름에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무, 네, 걸쳐있는 용도로 무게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착용감이 너무 좋습니다.
음, 걸쳐 입는 용도로? 네. 음. 휴양지 같은 데 여행 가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컬러 있는 거 이렇게 몇 개 가지고 가가지고 돌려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 그러니까. 짜잔!
짜잔!
좀 전에 입었던 라일락 컬러랑 보색이 되는 그린 컬러로 입어봤는데 너무 상콤하죠.
네. 이런 살짝 민트민트한 느낌의 따뜻하면서 사랑스러운 컬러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제 뒤에 있는 시원한 화초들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저는 이런 컬러 셔츠를 처음 입어보거든요.
<laughs> 풀. <laughs> 아, 진짜요?
네, 파는데도 잘 없고 해서 저도 경험이 처음인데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려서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피부톤도 환해 보이게 하고 그냥 이대로 나가셔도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려고요.
네, <laughs>
좀 전에는 제가 셔츠를 오픈을 하고 롤업을 해서 약간 여름철 적정한 착장을 보여드렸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착용했을 때 어떤 핏이 나오나 보여드리려고 소매도 다 그냥 풀로 착장을 하고 단추도 잠궈봤습니다.
음. 네. 음. 네.
약간 이렇게 약간 낙낙한 핏이 나오고 cuffs 같은 경우 일반적인 셔츠들보다 여유가 있어서 손목을 자연스럽게 덮어줘서 약간 소년스럽고 좀 더 캐주얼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오. 네. 음. 오.
이게 만약에 여기서 딱 잡아줬다면은 굉장히 dressy한 느낌이 들었을 텐데 이런 것도 이제 디테일 중에 하나다.
네. 음. 그렇죠. 음. 아, 기장감도 되게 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 그렇죠. 딱 좋습니다.
네. 저는 펀칭이 되어 있는 니트 이렇게 입어봤는데 많이 비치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 저도 구멍이 좀 커서 너무 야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전혀 안 그래요.
네. 네. 음, 전혀 안 그렇죠. 오히려 좀 귀염귀염하죠.
어, 맞습니다.
좀 와플 기계에서 방금 찍어낸 따끈따끈한 와플 같은 느낌이랄까? 베이지 컬러의 이너 니트를 입었는데 그렇게 막 과하게 보이지도 않고 은은하게 느껴지면서 멋스럽게 연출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맞아요.
요런 거, 요런 거.
어, 크림색 데님이랑 같이 입으셔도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또. 음. 맞아요. 초여름까지는 이렇게 크림진을 매치를 해서 좀 멋스럽게 하고 다니다가 좀 더워진다 싶으면은 이렇게 반바지로 딱 바꿔가지고 입어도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네. 어.
이렇게 딱 매치를 해야 커플룩 느낌이 더 살겠다.
아, 그러네요.
그쵸, 그쵸? 귀엽죠? 음.
예전에는 커플룩 하면은 똑같은 아이템 두 개를 사서 같이 입고 다녔잖아요.
음. 아, 맞아.
근데 이렇게 약간 칼라는 맞추되 전혀 다른 아이템을 입어서 굉장히 새로운 느낌 줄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더 세련된 커플룩 느낌.
음, 맞아요. 아, 예. 맞아요. 음. 맞아요. 이게 tone and mood가 여기 다 동일하다 보니까 고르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짜잔!
짜잔!
여름이면 빠질 수 없는 컬러죠. 블루 컬러를 입어봤는데 카리브해에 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지중해.
어, 맞습니다.
네.
포카리 스웨트 같은 느낌.
포카리 스웨트 느낌.
론님 모자 쓰셨네요, 아까 그거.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위에가 심지가 하나도 안 돼 있어서 굉장히 자유롭게 형태가 잡히는 스타일이고 앞에 챙도 이렇게 약간 바인딩이 돼 있어서 굉장히 특이한데 포인트는 뒷부분에 생가죽으로 이렇게 adjustable 벨트가 돼 있어서 너무 귀엽게 쓰실 수가 있고 가격 또한 굉장히 착합니다.
음. 오. 음, 네. 음. 음. 너무 귀엽다. 음. 착하다.
같은 블루 계열로 약간 톤-톤으로 입으니까 너무 귀엽죠?
음. 네. 어, 너무 잘 어울려요. 이렇게 블루 모자에 이 스카이 블루 컬러의 셔츠.
세영이는 지금 어이없다는 듯이 웃으셨어 지금.
네, 저런 옷은 가끔 나오는데 네, 시원한 느낌을 조금 더 내기 위해서 블루 컬러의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 걸 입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요. 네.
근데 너무 편하고 이런 거 하나 두 개쯤 있으면은 진짜 너무 잘 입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름에 잘 입으실 것 같죠? 어렸을 때 여러 가지 맛의 아이스크림들이 있는 가게를 들어갔을 때 그 막 행복감 있죠.
음.
뭐 무슨 맛을 먹어야 될지 모르겠고 막 얘도 맛있을 것 같고 저 쟤도 맛있을 것 같고 그런 느낌?
아, 어, 어. <laughs> 지금 잘 어울려요. 그 무드랑.
맞아요. 그리고 약간 칼라들도 약간 아이스크림 칼라 같이 약간 먹음직스러운 칼라들.
근데 아이스크림 고르러 온 것 같아. 네. 네, 네.
옷이 편하고 가볍고 좋아서 굉장히 즐겁게 둘러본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클로징을 마치고 나면 론님 손에 들어있는 쇼핑백을 꼭 한번 찍어주시길 바랄게요. 오늘 여기서 얼마나 get해갈지 기대가 됩니다.
아, 요즘은 촬영할 때마다 이렇게 쇼핑을 해가지고 진짜로 거덜나겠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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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여러분들도 이곳에 오셔가지고 세련되면서도 예쁘고 편안한 옷들 많이 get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특히나 남성분들 뭐 검정, 회색, 흰색, 블루 요런 컬러에 되게 한정돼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뭔가 용기를 내서 다른 컬러도 시도를 해보고 싶다.
음. 네. 음. 네. 음, 음.
토마스 모어가 제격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 맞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여러 가지 옷도 편하게 입어보시면서 부담 없는 가격에 이쁜 칼라, 새로운 칼라 한번 도전해보시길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음. 음. 음? 새로운? 음. 그럼 오늘 저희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짱이다. 있는 거 다 주세요네 지금.
다는 아니고 집에 있는 컬러는 약간 제외를 했습니다. 요 스카이 블루, 좀 전에 나실님이랑 입었던 요 그린색, 요 라임색도 구매를 했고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라일락 칼라 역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사실은 요게 포인트였어요. 오늘 와면 꼭, 오늘 오면 꼭 구매를 했었어야 되는 칼라, 딸기우유 칼라.
너무 예쁜데 이거?
나실님 지금 쇼핑하신다고 정신이 없으셔요. 총 다섯 벌을 구매를 했습니다.
X small? X small이면 어느 정도예요? <laughs> 아니 이렇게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진짜.
어, 네.
네.
너무 너무 어울려요.
몇 개?
저는 바지 세 개, 상의 두 벌, 딱 니트 한 장.
티. 저랑 똑같아요, 다섯 벌. 저는 바지 하나에 티 네 개.
다들 큰 손이셔.
론님 셔츠 몇 장 사셨어요, 지금? 이번 주말에 놀러 갈 예정이어서요. 같이 입고 예쁘게 사진 찍어야지.
카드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런 거 다 들어가나요? <laughs> 결제 이미 끝냈으니까 더 이상 미련을 갖지 않아요.
이, 이렇게 입고 위에다가 위에다가 이거 딱 걸치면은
아, 본격 홈쇼핑 방송.
씨제이 연락 주세요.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이런 이런 기본템 사기가 되게 힘들다니까요.
제 피부템 맞나요, 뭐야?
나실님들 뭐 나실님 근데 워낙 하얗셔가지고.
화장 지우면 검해져요. <laughs> 모든 여자의.
아, 화장하면 돼요.
오케이, 나 이거 하나 사겠어. 저 이거 하나만 더 주세요. <laughs>